안녕하세요. 차홍룸 서초점 디자이너 박한솔입니다. 오늘은 제가 에어랩을 사용해서 어떻게 하면 슬릭펌을 예쁘게 말릴 수 있는지, 그리고 어떻게 하면 이렇게 컬이 있는 느낌을 자연스럽게 연출을 할 수 있는지 에어랩을 활용을 해서 한번 영상을 찍어봤어요. 슬릭펌 어떻게 말리는지부터 해서 한번 차근차근 설명해 드릴게요. 우선 제일 첫 번째로는요, 저는 이 타월 드라이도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 중에 하나예요. 최대한 저는 두피는 이렇게 털어주시면서 말려주시고, 모발 같은 경우에는 물기를 이렇게 짜주는 거예요. 꾹꾹
이런 식으로 여기도 이렇게 물기를 꾹꾹꾹
짜주세요. 이렇게 물기를 다 제거하고 나면은 저는 무조건 머리 말리기 전에 이 젖어 있는 상태에서 에센스를 발라주는데요. 이 드라이 에센스를 저는 사용을 해서 머리에 바른 뒤에 모발을 말려주도록 할게요.
이제 다이슨 에어랩에 이 툴을 사용을 해서 말려주도록 하는데요. 우선 저는 드라이기 바람 세기라든지 드라이기 열 강도는 가장 높은 단계를 사용을 하고 있어요.
두피를 우선 먼저 말리고 난 뒤에 모발을 말려주도록 할게요.
이 앞머리 같은 경우에는 밑으로 내려서 이렇게 지그재그 방향감 상관없이 한번 말려주도록 할게요.
이런 식으로 해서 두피를 우선 먼저 다 말려주었고요. 이제 모발을 말려줄 차례인데요.
저는 슬릭펌 시술이 되어 있는 모발이에요. 그래서 일단 윤기 있고 찰랑거리게 머리를 말리는 것에 중점을 두고 있거든요. 그래서 많은 분들이 모발이 엉켜 있는데 그 엉킨 채로 모발을 건조하게 되면 되게 표면도 거칠어 보이고 부스스해 보이거든요, 모발이. 그래서 저는 이 툴 자체를 바꿔볼게요. 요거는 이제 다 사용했어요. 이제 이 브러쉬 툴을 여기에 장착시켜줍니다. 저는 얘네들을 빗어주면서 머리를 말려줄 거예요. 이렇게 직접적으로 드라이기 바람을 대면서 브러쉬로 빗으면서 말려주다 보니까 되게 빠르게 머리가 마르는 것 같아요. 그리고 결감도 되게 차분해 보이고 찰랑거리게 이렇게 말려지더라고요. 저는 머리를 중앙을 기준으로 이렇게 두 번 나눠주세요. 그리고 이 안쪽에 있는 모발부터 빗어주면서 머리를 한번 말려주도록 할게요. 그래서 여기서 또 관자놀이를 기준으로 해서 머리가 엉켜있다 싶으면 아래에서부터 빗질을 해가면서 올라가는 순으로 해서 머리를 이렇게 빗어주면서 말려주시면 좋아요. 이렇게 찰랑찰랑 윤기 있게 머리가 마른 게 보이시나요? <laughs> 반대편도 한번 똑같이 말려볼게요. 이렇게 해서 뒷머리는 머리를 다 말려줬어요. 되게 찰랑찰랑 윤기 있게 마르지 않았나요? 이제 앞머리 똑같이 말려줄 건데요. 이 앞머리 부분도 그냥 이렇게 드시고 이렇게 이렇게 해주시면 딱 슬릭펌 스타일링으로 완성이 됐어요.
이 상태에서 저는 촉촉한 수분 타입 에센스를 사용을 해서 발라준 다음에 머리를 스타일링을 마무리 해주는데요. 오늘은 여러분들께 이렇게 머리 말리는 거 외에도 웨이브를 가끔 살짝살짝씩 넣어주거든요. 그래서 그런 느낌으로도 한번 알려드리도록 할게요.